아우, 좀 붙이고 싶다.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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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아. 귀걸이 십사 증 한 번만 딱 띄우면 지금 전체 딜러 일 등, 우주 최초 던담 오백억 딜러. 그러니까 이게 지금이 아니면 어차피 당나님한테 져. 그러니까 당나가 이제 원래 던담 딜은 더 높은 게 맞는데, 제가 이제 좀 템이 좀 더 나와 있고, 어 제가 조금 증폭이나 강화가 앞서는 게 있어서 던파의 왕, 던파의 황제 아 로서 또 이게 지금 멸망전을 해야 되는데, 아. 다들 아시다시피 비지가 있어요. 비지가. 그래서 지금 채무도 있는데 여기서 돈을 더 쓰기가 좀 너무 부담스럽기는 해. 와! 잠깐만, 저분 짭 아니에요? 아, 찐이에요? 지금 최강의 증폭러예요, 저 사람이. 십육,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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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어? 지금 증폭 너무 비싸니까 하지 마세요. 어떡해요, 이거. 그럼 언제 해? 골고 풀리면 가라고? 근데 저는 하루만 따여도 애들이 제 옆에 와서 따이! 따이! 아까도 윤명진 컨텐츠 하고 있는데, 형짱아 너 던담 봤어? 너 이 등이던데? 이내왕 혼자 하고 있어도, 다른 캐릭 하고 있어도 형짱아 너 이 등인데? 스펙업 안 하니? 여장을 하고 있어도 오, 일 등 하려고 여장하시는 건가요?
당분간은 증폭 금지. 너무 비싸요 크크.
지금 가지 말라고 후원을 하는 거야? 아니 가라고 후원이 아니고? 말려주셔서 대가리 깨지고 그냥 바로 지를라 그랬는데 멈추게 됐어요. 일단 잠깐 절벽 앞에 브레이크 해놨어 일단. 아 근데 십사 걸고 하... 어 근데 십사 하는데 평균 얼마 드는 거야? 계산을 좀 해볼까요? 저도 매물이 없어서 지른 거예요. 아, 매물이 없대. 지금 십삼은 있는데 십사가 없대요. 이십 퍼센트 근데 태거시 확률 아니냐? 할만해 보이냐 왜? <laughs> 야, 왜 할만해 보여 이십 퍼센트. 어? 왜 자꾸 눈이 돌아가? 아, 어떡해. 아, 안되나? 어떻게 없나? 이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가? 그냥 눈 감고 딱 질러서 붙으면 십사 증인데. 공짜만 해볼까? 공짜만 간만 볼까요? 음. 뭐야, 성자님도 왔다. 여기 뭐 랭커 총 집합인가요? 십사 증 할만합니까 선생님? 어, 아시잖아요. 아니 나는 할만해요라는 말이 듣고 싶은 거야. 아니 영은 형님이네. 오랜만이시네. 이분도 골고 풀리면 하세요. 아이고, 만지자 만지자. 야 뭐야 근데 다 실패. 아니 진짜야? 참지 못하고 왔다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는 야! 액땜 지리는데? 이제 붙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게 거지증폭도 이렇게 망한 적이 없는데 나는? 일곱 번째. 와! 이게 뭐지? 아니 오늘 다 실패한. 잠깐만. 아이고 반갑습니다. 상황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십사 골고가 매물이 없어서, 매물이 없대 십사 골고가. 그래가지고 지금 골고를 사고 싶은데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골고가 있으면 시원하게 지르겠는데 서브가 없잖아. 골고가 없으면 복구가 안돼. 어.
그니까 제가 검제로 오라 했죠.
검제로 가라고요? 검제로 갔으면 사 등이잖아요. 잠깐 방송화면을 가려보라고. 와! 아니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야 잠깐만. 아니 나 지금 말도 안 되는 거 받아가지고, 아니 이거 진짜 제가 써도 돼요? 어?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검제님 경배하라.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 이백만 원이야, 그지? 현금 이백. 아 이거 당연하죠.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내 거 질러서 붙었어. 그러면 돌려드리는 걸로. 그게 맞아. 그거 당연한 거야, 그지? 용기 보호권이지, 그지? 근데 실패하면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니 근데 이 컨텐츠 이렇게 비싼 컨텐츠 아니었는데, 아니 솔직히 오늘 어 십삼을 다시 갈 그게 안 되니까 그냥 깔짝 십 깔짝 십 깔짝 십 하다가 럭키 십이 뜨면 지금이니! 할라 그랬는데, 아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아니 이렇게 아우 좀 붙이고 싶다. 명진이 형 한 번만 간다. 진짜 모두의 마음이 모인 증폭쇼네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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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와! 감사합니다. 모두의 승리야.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검제님 너무 감사합니다. 야 근데 레전드다. 귀걸이 십사. 내 던파 인생 중에서 십사 증은 최초예요. 제 소환사도 이제 올 십삼 증이었거든. 최초다 최초. 정말 감사합니다 검제님. 어 어딨어 검제님. 삼천오백삼십육만 골드 보내드릴게요. 소마로 빨리 오세요 검제님. 알았죠? 야 근데 돈 남았다. 돈이 많이 남았는데요? 증보권도 남았는데요? 조금 더 눌러볼까? 살짝 살짝 조금씩 눌러볼까요 이제?
형짱아 뭐해? 빚 갚아야지.
아! 그 검제님 삼천만 원 혹시 돌려주실 수 있나요? <laughs> 삼천만 원 혹시 <laughs> 돌려주실래요? 농담이에요 농담! 아, 아 농담 농담.
여기 삼천만 원.
아, 에이! 이러면 내가 쓰레기가 되잖아요. 에이, 이러면 제가 뭐가 됩니까? 아이 참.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니 근데 <laughs> 이러면 이러면 내가 뭐가 돼?
여기서 더한 쓰레기가 되려면 수수료가 있어요.
<laughs> 왜 오늘 밥 먹은 값도 청구하지? 야, 근데, 야, 잠깐만. 아, 이거 근데 오백 할 수 있겠다, 그지? 오. 마방 스킬 강화를 승천으로 바꾸라고요? 이거를 승천으로 <laughs> 바꾸면 딜이 오른다고? 아니, 이런 힙합 소스가! 이런 던담 아티스트가 있나? <laughs> 피씨방 가면 오백 찍혀? 피씨방에 분수대까지 해서 오백억 딜러? 우주 최초 방송 중에 잠깐 나갔다 올까요? 피씨방? 한번 야무지게 한번 해볼까? 던담 피씨방 비법 소스로 오백억 가능하다는 제보로 피씨방 달려가는 중. 음.
파도 소리처럼 잡히지.
자, 경배하라. 와씨, 거두절미하고 바로 새로 고침해볼까요? 하나, 둘, 셋, 짠! It's me!
던파의 왕 던 던파의 황제 던파의
야, 비야! 와, 뭐야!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와, 십만 원 뭐야! 야, 오늘 근데 모든 랭커들이 다 와서 도와주셔가지고, 그지? 모든 랭커들이 다 도와서 만들어준 캐릭터야, 그지? 와, 미쳤다. 와, 다시 한번 이 우주 최초 울트라 컨텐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컨텐츠 완성해주신 어, 여러분들 덕분에 이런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근데 좀 문제가 있어요. 던파를 못 들어가요. <laughs> 지금 소마 들어가면 마법에 풀려요. 명성도 내려가고 데미지도 내려가. 안돼. 오백억을 찍었지만 들어가면 깔창이 빠진다.